뭐야, 아니 <laughs> 엉덩구 곰 언제적 사람이냐? 이분 시즌3 챌린저인가 그럴텐데 지리네. 역사책에서 그냥 살아나왔네요. 이게 옛날에 그 트린 장인 하면은 파워 은정 그 사람이랑 엉덩구 곰 이렇게 있었던 것 같거든요. 옛날 트린다미어. 아, 되게 오랜만이시네.
업그레이드 완.
한번 물어볼까? 진짜 엉덩구 곰님 맞나?
질서는 내 덕분에.
진짜 오랜만에 보네. 저분이 옛날에 트린다미어 권위자였는데 진짜 권위자였어요. 저 사람이. 이 사람이 엄청 잘했어. 요즘 분들은 모르겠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한 시즌 한 5, 6 이때부터 시작한 분들은 모르지 않을까요? 트린 하는 사람들은 알 거야. 아, <laughs> 네. 그게 있죠. 또, 네. 챌린저 계정 두 개를 트린다미어로 뚫은 또 제가 있죠.
기뻐요.
퍼스트 블러드.
중간 가격.
야, 이년아. 미드 너가 그렇게 해버리면 내가 어떻게 돼? 이거 내가 잡는다.
세상을 흑과 백으로만 나눌 수는 없지. 그림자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이거 근데 집 타이밍 아슬아슬한데? 아, 근데 트린 하는 분들은 그러니까 그 스타일이 있어요. 저런 공격적인 거랑 그냥 무난하게 넘기는 그게 있는데 되게 공격적으로 하시네요.
여길 빠뜨렸네?
근데 되게 잘하신다. 진짜 옛날 분이신데 역시 클래스는 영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클래스는 영원해요, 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폼은 일시적이지만
더블 킬.
또 10년들만 걸렸네요, 팀에.
찾는 자에게
진짜 좀 이런 애들만 걸리냐?
지금 받아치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초반에 이렇게 하는 거지 레벨 올라가면 안 돼요. 갈고리를 함부로 못 써. 갈고리 쓰면은 킬각 잡혀서.
품목이다. 그럴 줄 알고 있었다. 물의 힘은 반달시키.
이거는 안 되겠다. 대포를 놓친 그 화가 안 풀리기 때문에 이거 살짝 각 좀 봐보자. 아, 근데 유지력 때문에. 아, 근데 씨발 내가 트린 할 때 몰랐는데 상대가 하니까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laughs> 유지력이 너무 좋은데요? 좀 상상 이상이다. 아니 이게 도란방패면은 모르겠는데 검인데 유지력이 많이 좋네. 저도 트린 많이 하긴 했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네.
좀 아껴주면 되거든요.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패시브 못 돌렸다. 잡으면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패시브 돌리고 이길라 했는데 죽었네. 라인 레전드. 제가 지금 챌린저 찍고 챌린저면은 트린다미어 부캐로 많이 하겠는데 아직 금하고 챌린저는 찍고 좀 놀게요. 하더라도 트린 하더라도 첼 찍고 할게요.
폭력은
찍고.
버르장머리군.
이러고 궁쿨까지 벌면은 또 제가 안 좋긴 함. 궁쿨 한 30초, 40초 남았을라나? 30초? 아, 랩차 좀 많이 나네. 이거 라인전 좆됐는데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좆됐음. 이거 살짝 터졌다, 라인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유지력으로 갉아먹혀가지고 좀 힘들 듯?
성공과 실패를 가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못 썼네. 이타큐 타이밍이 좋아서 저걸 못 재셨나 보네. 아, 근데 이거 카밀이 카운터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압박 잘하면은 그러니까 트린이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씨발 왜 생각보다 압박이 안 됐지? 내가 집중을 안 한 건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는?
뭐야 이거 킬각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어허, 네, 역시 곰님이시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스킬 빠져버려가지고 바로 킬각 보시네. 역시 트린 할 줄 아시네. 맛있게 하시네요 확실히. 근데 이제 제 턴이긴 함. 이거 그냥 라인텔 타서 그냥 바로 다이브도 볼 수 있긴 해요. 스포 나와가지고 딜교 한 번만 해놓으면 되거든요.
지루하지. 그럴 줄 알고 있었다.
요런 식으로.
어딜 가시나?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약간 좀 재밌는 매치업이긴 해. 조이도 재밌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볼 때 닌자 가야 될 것 같은데. 트린분 하는 거 보니까 쿨감신 별로일 것 같아. 되게 잘하셔가지고.
내 나랑 춤안 추고 어디 가게?
아! 씨발 좆됐다. 아, 이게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원래 제가 존나 위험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갈고리를 못 맞추면은 죽어요. 진짜 죽음. 근데 이게 트포딜이 너무 세서 그거를 반응하기 힘들죠. 저 입장이.
내게 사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왜 나는 팀운이 이러냐? 근데 카밀이라서 어느 정도 감수할 수 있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사그라들지 않는.
아, 이 새끼 뭐야? 진짜 선 진하게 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다려야 돼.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통제될 것이다.
이거 갑자기 트린 오는, 그래, 트린 올 것 같더라.
도저히 막을 수
라인전 되게 재밌게 했어요. 오랜만에 즐겼어. 근데 되게 잘하세요. 트린다미어 진짜 잘해. 물론 제가 이기긴 했지만 어디까지 밀지가 궁금하거든요. 더 갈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트린다미어가 전 시즌이 되게 좋긴 했는데 이번 시즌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GG.
소환사 한 명이
너 금화 다시 찍었네요. 이 아이디도.
게임을 종료했습니다.